안녕하십니까. 전기 자전거로 배달 투잡을 하고 있는 배달의 신입니다. 자, 오늘 배달했고요. 배달 수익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자, 오늘 11월 14일 화요일이고요. 쿠팡입니다. 배달 5건 14,500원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배민원입니다. 총 10건 35,500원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해피크루입니다. 총 1건 2,500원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부릉프렌즈입니다. 총 2건 5,416원입니다. 자, 오늘은 어플 4개를 사용해서 배달을 했고요. 자, 그래서 오늘의 총 수익은 약 57,000원 되겠습니다. 자, 수익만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오늘도 정리해 놓은 거 일단 한번 보고 가면요. 자, 오늘 11월 14일이고, 자, 오늘 약 6시경에 시작을 했고 약 10시경에 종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약 4시간 정도 배달했고요. 24.6km 정도, 24.6km 정도가 아니라 <laughs> 예, 키로수는 정확하게 24.6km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배달은 18건 했고요. 그래서 오늘 약 57,000원 벌었고, 예, 그리고 나눠 보면은 약 3,200원이 건당 배달 수수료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약 14,000원 정도가 배달 이제 시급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제와 좀 비슷하죠. 어제 제가 3일 쉬고 오랜만에 이제 월요일부터 다시 시작했었는데, 자, 어제 15건에 약 59,000원. 자, 오늘은 18건에 약 57,000원. 어제와 오늘이 뭐 거의 큰 차이는 없습니다. 어제도 한 4시간 했었고 오늘도 4시간 했었고요. 지금 이번 주 상황은 계속 이럴 것 같아요. 콜이 많이 없습니다. 많이 없고, 지금 제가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일부러 10시까지 이제 좀 버텨봤는데, 보통 10시가 되면은 기존에 이제 제가 하던 지역은 이제 야식콜이 좀 나와요. 뭐 저녁 피크타임 때만큼 많은 콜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약 1시간 정도, 10시에서 11시 정도 그래도 좀 꾸준하게 뭐 거절할 건 거절하고 할 만한 건 또 하는 약간 그 정도 양의 콜이 좀, 야식 콜이 좀 나오는 편이었는데 안 나와요. 나오지가 않습니다.
좀 심각한 상황이죠. 네. 뭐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고 뭐 여러모로 요즘에 다들 뭐 힘들다고 하니까요. 그리고 식당들을 보면은 제가 픽업하는 식당 말고도 지나다니면서 이제 평상시에 좀 손님이 좀 바글바글 거리는 그런 식당들이 동네마다 이제 몇 개씩 있잖아요. 손님이 없어요. 그리고 뭐 날씨가 추워진 탓도 있겠지만 길거리에 이렇게 돌아다니는 사람도 많이 없습니다. 자, 보편적으로 이제 겨울이 오면은 이제 날씨가 뭐 지금 완전한 겨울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환절기라서 날씨가 한 겨울보다 더 춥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좀 따뜻하다가 갑자기 이제 추워지니까, 그래서 보통 이제 갑자기 추워지면은 이제 배달 콜도 더 늘어날 것이다 뭐 이런 예상을 좀 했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냥 줄면 줄었지 늘어날 기색이 전혀 없어요. 아무튼 좀 힘든 시기인 건 맞습니다. 네. 일단은 버텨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요즘 같은 시기에는 이제 전기자전거든 오토바이든 배달 시장에 진입하시려는 분들은 좀 말려야 되겠다. <laughs> 약간 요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물론 뭐 제가 뭐라고 또 하겠다는 사람을 말리겠습니까? 근데 그냥 지금 상황으로만 이야기를 드리자면은 상황이 안 좋아요. <laughs> 네. 지금 보면은 4시간에서 57,000원이잖아요. 자전거 사고 배달용품 사고 이것저것 세팅해서 준비하면은 돈이 그래도 한 1, 200은 나가요. 자전거를 어떤 걸 사냐, 뭐 오토바이를 어떤 걸 사냐. 제 기준에서는 이제 자전거로만 설명을 드릴 수 있으니까, 이제 자전거 아무리 저렴한 거 사도 막 약 한 50만 원 이상은 들잖아요. 전기 자전거 정말 뭐 스카닉 이런 저렴한 제품 사더라도, 예, 5, 60만 원은 드는데, 거기에 배달용품 뭐 추가 장착하고 하면은 더 뭐 또 한 1, 20만 원 더 추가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벌어서 그냥 느낌상 그냥 한 시급이에요. 시급, 평균 시급. 평균 시급 버는 정도인데, 배달 시장에 이렇게 뛰어들려고 투자를, 전기자전거 이제 투자를 하는 게 맞을까 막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배달 시장에 진입하시려는 분들은 조금 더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12월 달, 1월 달 요 정도 좀 상황을 보고 성수기잖아요. 네. 12월, 1월, 2월 뭐 이렇게 날씨가 정말 추울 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날씨가 극단적일 때가 배달 시장의 성수기 시즌입니다. 근데 이제 그럴 때조차도 배달 콜이 없고 단가도 낮고 계속 이게 유지가 된다 하면은 신규 배달하시는 분들은 저는 추천하지 않아요. 제가 원래는 항상 뭐 배달 괜찮습니다, 저녁에 투잡으로 할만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드렸어요. 근데 그때는 그래도 초보자분들도 시작을 하면은 뭐 단가가 어느 정도 좀 평타 치고 콜도 어느 정도 평타 치는 지역이라면은 그래도 시급 10,000원 이상은 나오거든요. 아무리 초보라고 해도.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laughs> 네, 지금은 3,000원짜리, 3,500원짜리 이런 콜들 하면서 시급 10,000원 벌기가 초보자분들이 굉장히 어려운 시즌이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진입하시려는 분들은 좀 말리고 싶고, 기존에 있는 분들은 그냥 버티는 거죠. 예, 버티면서 어차피 이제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어차피 집에 빈둥빈둥 거리느니 단돈 피크타임에 2, 3만 원이라도 벌어오는 게 좋다. 그 피크타임만 정말 2시간, 뭐 6시부터 8시간 짧게 딱 타고 정말 경제적으로 뭐 저처럼 어려우신 분이 아니라면은 그냥 집에 들어갈 때 기분 좋게 치킨 한 마리 튀겨서 가족분들이랑 같이 또 기분 좋게 또 야식 겸 이렇게 먹어도 되잖아요. 예, 약간 그런 거를 차라리 즐기시면서 배달을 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지금 저처럼 좀 경제적으로 힘든데 자전거에 투자를 해서 진입하시려는 분들은 좀 잠깐 말리고 싶습니다. 예, 그냥 배달 시장에 들어오지 마라. 너도 나도 배달하면은 이제 배달로 다들 먹고 살기 힘들어진다. 저는 이런 의도가 아니에요. 예, 지금은 정말 시기적으로 배달 시장이 안 좋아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물론 다른 지역은 또 아닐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하는 지역에서는 볼 때 많이 안 좋아요. 그리고 라이더분들도 체감상이에요. 체감상. 뭐 제가 뭐 이렇게 일일이 제가 있는 지역의 라이더분들을 매번 세어볼 수는 없잖아요. 근데 체감상으로 한 절반 이상 준 것 같습니다. 예. 체감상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예. 원래는 오토바이 라이더분들이 진짜 사방팔방에 다 계세요. 그리고 전기자전거 라이더분들은 간혹 간간히 이제 보이는데 전기자전거 라이더분들은 아예 안 보여요. <laughs> 진짜 어제 오늘 한 분도 못 만났어요. 저를 보신 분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아무도 못 봤습니다.
그리고 오토바이 라이더분들도 확실히 줄었고, 예. 그만큼 안 좋다는 얘기죠. 예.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뭐 어제 너무 이야기를 쓸데없이 잡담을 길게 해서, 예, 또 오늘 영상 또 길어지면 또 지루하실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이 정도만 하고요. 자, 아무튼 뭐 결론은 아직까지 배달 안 좋습니다. 네. 그래서 신규 진입은 하지 마셔서 아직은 좀 하지 마셔라. 예, 만약에 이제 배달을 하실 거면은 조금 더 이제 이동 수단이나 배달 용품들 조금 더 자세하게 검색을 해서 어떤 제품과 뭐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할지 그런 고민을 하시는 시간을 좀 더 가지시고요. 예, 지금은 투잡을 하시려는 분들은 차라리 이제 단기성 알바들 이런 것 좀 하면서 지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좀 하는 하루가 됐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쨌든 배달하신 모든 라이더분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